찍기 시작하긴 했는데.
그때가 대박이었는데, 씨. 헬기 하나에 토우미사일 세 개 날아가는 거, 씨.
Uh, we have what appears to be an enemy vehicle located east of your location.
지엠 좋아라.
Objective Echo has just been neutralized.
찰리에 똥차 온다.
아, 씨발.
Enemy light armor has been spotted east of your current pos.
족같고. 아, 뭐야.
아, 못 맞.
Attack this objective!
아, 일단 탱크를 못하게 하려고 가져오긴 했는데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Have eyes on a hostile helicopter to your east. Objective Echo has been neutralized.
안녕?
아유, 정말.
Attack this objective, soldiers!
고세를 못 참고.
폭격기 온다. 조심하자.
Listen up! There appears to be an enemy L A V west of your location.
아, 죽었네, 씨. 아, 상부탄을 박아야 되는데 저거 잡을 거다.
내가 보여줬어. 걱정 마.
어쩔 수 없었다 이거.
브라보가 안 먹어지네. 도와주러 가야겠다.
느낌이 쎄한데 이거 털릴 것 같은데 생각.
어떻게 한 판에 이기고 한 판 지는 느낌이다.
연속으로 지는 거보단 낫지.
자기야, 이게 재밌지.
아, 씨발, 라곤 하려니까 라곤이 풀리네.
이 나무 왜 이렇게 많이 타, 애들. 네 명 탔어, 나 포함해서 지금.
야, 이거 바퀴 많네.
어, 씨발 새끼야.
바퀴 나가. 어.
<laughs> 아, 박았다 씨발.
야, 앞에 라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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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브. 아, 똥차구나. 라브가 아니고.
아, 씨발, 씨포 설치하는 새끼 밟아버렸어. 슬로우 먹었네.
이 새끼 능방 없네.
내 거야 이 새끼야 탱크.
바뀌었.
무력화 알아서 잡아라.
아니 씨발, 이거 탱크가 안 나오냐 이거. 탱크 타야 돼.
에코하다 먹으러 가야겠다 이거.
아, 정현, 진짜.
어, 안돼 씨발.
있으면.
아, 젠장. 들켰네.
삼맥이 몇 마리고, 저거.
아, 씨발, 탈 게 이렇게 없나?
확 터진 건 확실한데.
어, 씨, 구경이다. 안 돼, 이 새끼야. 요새 봐, 너 또 토우지?
어, 뭐야.
어디 나고 할 거 없나? 씨. 헬기가 안 보이네.
브라보, 브라보에 탱크 있다. 브라보 탱크.
어디 나갈 수가 없네.
아, 뭐야.
브라보에 탱크랑 라브. 앞마당으로 나왔어 지금.
Sniper to east of your position. I got eyes on a hostile soldier. Men, I spotted a hostile soldier.
음, 일단 브라보를 한번 찔러봐야겠다.
Target this objective. I've spotted a hostile L A V east of your location.
브라보를 자꾸 씨, 뭔가 날리니까 귀찮네.
Target this objective. This objective is our target.
오토 변호 씨, 겁나야 되네, 씨, 무섭게.
아우, 아무것도 안 보여.
We have neutralized objective Charlie.
어, 브라보 먹는다.
This is the objective I want you to defend. I spotted an enemy soldier. Attack this objective, soldiers!
오!
아, 빗나갔네.
저도 못 맞추네?
씨발, 폭살당했어.
<coughs> 오늘 차례 왜 먹혔어 또?
헐.
정읍 발사!
Objective Echo has been neutralized.
잠깐만, 나 각도가 안 돼.
Enemy chopper spotted.
뭐야, 씨, 안 터졌네.
오, 개꿀.
쏠려고 했는데.
아, 씨발, 이거는 타, 이거는 타겠다.
일어난 정해.
자,
I spotted a sniper.
왜 안 죽어, 이거? 어.
어, 뭐야, 씨.
Attack this objective!
뒤에 있네, 뒤에 있네. 아, 잠깐만. 안 돼.
세호가 수리해줄게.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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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L A V east of your location.
수리.
Hey, my vehicle is damaged.
그냥
I need a mechanic.
아, 도망갈게. 아, 씨. 안 돼.
어! 어!
아, 십 퍼센트까지 있었어, 씨, 젠장.
아, 씹어에 죽은 거야? 어, 저 어시스트 에프피에스 찌냐 혹시?
어.
너 죽인 애가? 나 아까 찌한테 죽은 거야.
아, 몰라, 그건.
얘도 상황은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은데.
음, 영 좋지 못한 것 같아.
이 아,
와, 이게 안 밟혀?
에, 에, 에.
아, 씨발, 밟을라 했는데. 안돼, 내 제트스키 저 개새끼가.
씨발.
어, 씨발, 다시 간다. 이거는 씨발 남자의 자존심이 허락을 하지 않는다.
내렸나? 에코 지원.
There appears to be an enemy A T soldier east of your location.
오.
야, 상황이 좋지 못한다. 알파까지 넘어가려고 그런다.
오, 밟았다. 아싸, 씨발. <laughs> 어우. 예, 개꿀.
에코를 뺏어봅시다.
히히.
아, 씨.
엠비티 개꿀인데? 아, 저 제트스키 잡는데 극효야 아니라 이거.
기본 무기 치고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
존나 좋아. 아까 두 마리 탄 거 있으니까 박살내버렸어.
아, 씨발. 수혈 타고 똥이나 싸야지.
야야, 제트스키가 더 좋아. 아까 제트스키로 두 명 밟았어.
패티시?
근데 업적도 있어 이거.
Can confirm Objective Bravo is neutralized.
뭐야 이거. 잘가.
안 돼, 새끼야.
아, 씨발, 존나 웃겨.
Listen up. I've spotted a hostile L A V due south of your location.
보내, 보내 따버려.
오, 아, 씨발, 안돼. 헐, 장난치고 있는데 내가 킬 이 등이네. 뭐야 이 게임.
영파는 영. 그런 것 같다.
야, 도와줄까? 아, 씨발, 괜히 탔다. 아!
씨발, 빨리 와.
아, 진짜, 그냥, 씨.
아, 짐이. 아, 이걸 타는 게 아니었는데. 황천행렬 채였구만.
<laughs> 아니, 씨발.
아, 씨발. <laughs> 킬 좀, 킬 좀 해볼까 하고 탔는데 요단강 갔어.
주님 곁으로.
잠깐만, 잠.
신나게 갈리고 있는데 딱 타냐.
나 이번 판 털리니까 즐게임을 해야지.
I've got eyes on an enemy L A V north of your position.
어? 누가 엑시패트 쓰고 있네?
다시. 아, 씨발, 야, 미니맵 보이냐? 에코에 라브 세대 간다.
정신 나갔나, 진짜.
Objective Charlie is now neutralized.
오, 씨발, 펑
There appears to be enemy sniper located east of your position.
완전 망했어, 이거.
존나 망했어 이거.
Attention! Spotted a hostile vehicle west of your current position.
아, 씨발. 야, 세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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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타봐, 세영아.
뭐야?
으악!
님이 여기 있어?
예.
자, 가자. 저기 있는 정의 새끼를 때려 죽이러 가자.
사람을 내가 찍어야겠구만. 야, 정현 저거 제목 빠진 것 같은데.
예, 한번 내렸네? 수리하는 것 같은데? 더, 좀 부수자, 그냥. 아이씨.
아 이거 왜?
먼저 먼저 막 쏜다, 일단.
야, 저거.
내렸네? 어차피 망한 판, 포티스 나자, 그냥.
야 엠비티 들고 이거 사람이나 잡자니까? 제트스키 존나 많아 오늘.
매트표.
아니야?
네, 매트로 한번 보고 가자, 일단.
걸무 걸무.
일 번 메트로.
오 기드.
뭐야, 바로 넘어가, 왜?
아, 아, 아,
아 나 이거 아무 문 안 열리지. 아 씨발.
몇 번 찍어야 되냐, 이거?
이기는 팀만 투표할 수 있어.
Want you to attack!
우후.
야, 찰리 올라가자, 일단. 여기는 가망이 없다. 강하게 보는 거지.
다 에코 있어, 라고 할게.
연애 찰리 쪽에, 아, 없구나. 에코 앞에 펴져 있어, 장갑차가. 이게 뭐야.
여기 빨리
여기서 한번 하나씩 주워 먹어보자, 한번.
야, 너 뭐, 이동국이 없네?
야, 그 언덕 아래 존나 많아. 조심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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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빗길로 온다.
여기 세개 넘어, 가, 어. 야, 이거.
야 나 그리고 나 캐논 하나밖에 안 남았어 이제.
정말 넘어간 거 아니야? 저, 아이씨, 들켰다.
그치.
한 방.
아싸 내가 먹었다 동시.
어, 하나 터졌다. 하나 더.
오 저기 통사기들이 많구만. 저거 가야겠다.
I have eyes on a hostile A T soldier south of your current location.
아, 터졌고. 정면에, 왜 이렇게 많아, 얘네. 두 개 쳤는데 벌써, 씨.
아 미쳤네. 일 킬밖에 못했네.
어, 뒤로 빼야겠다.
잠깐만.
야 폭격기 폭격기 조심.
어, 씨. 일단 수리하고 자, 자, 옮기자. 차에 포격기 있어.
아 씨발 안 맞네.
여기서 한번 포티스 한번 해보자. 아, 씨. 투만 하네, 씨. 너 왜 내렸지?
저건 총 갖고 있는 애 있네. 아씨 공병 총 좀 먹을라.
이런 젠장. 야, 수리. 아우, 씨.
버텨, 수리 두 명이.
벌, 벌, 벌 어디냐. 메트로.
태시마야, 나오, 나오 좀 해줘봐. 저, 라브 새끼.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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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와, 나 이번 판은 기권해야겠다.
오, 야.
나 진짜 여덟 개 다 안 좋아하는데.
도망가겠다.
온다, 이상한 거 온다.
이상한 거가 아니고 슈퍼맨이잖아, 이거. 씨. 잡아, 잡아, 잡아! 어. 이 판 진짜 완전, 완전 망했네, 이거.
존나 망했어. 어떻게 이거 씨발 소속이 안 돼? 이거 배필 할아버지가 나도 안 돼, 이거. <laughs>
뭐, 트로, 격납고, 로커, 플러드존, 구일인피크. 아, 맵이 씨발, 잠깐.
야, 맵이 왜 이래?
On an enemy A T soldier, west where you are.
스타일랜드 하지.
노스랜드 붙었어, 미친.
씨발.
아, 뭐야. 아우, 진짜. 스프레 터지냐, 어떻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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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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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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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마야, 정해. 야, 정우이 한번 해보자. 어.
어, 제목.
따라가 볼게. 아, 근데 채영이 라고 한다.
아이, 뺀다.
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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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속도가 빼버려.
일단 언덕 뒤로 빠질게. 어, 야, 씨, 맞다, 씨.
오. 야, 이,
안 돼!
뭐야, 이 새끼, 씨.
아, 나 걔 봤는데 차가 내릴 수가 없어서 뺏었을까봐, 얘가.
폭파하기 전에 죽였다, 내가, 씨발.
아, 씨발, 지휘관도 없고, 이거. 뒤죽이네, 실컷.
자, 일단. 자, 다시 한번.
기권해야겠는데.
한시 방향 라곤 되냐? 안 되겠네, 저거는.
Men, attack this objective!
이거? 정면 되겠다, 정면 되겠다, 정면 되겠다고.
This objective is our target.
정열?
왜? 씨발.
발사, 했어. 안 돼, 안 맞을 것 같은데, 이거. 어, 맞았다.
Target this objective!
어, 폭격기 미친, 씨. 이제 봤네.
I spotted a hostile vehicle
음, 다시 찰리로 올라가자. 애들이 여기 너무, 너무 눈치 빨아가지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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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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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보. 델타 나보.
확인. 뭐야? 아니, 씨.
야, 안 돼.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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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거리 때문에 안 된 거, 안 되지, 이거?
나온다, 나온다.
어, 확인.
Attack this objective, soldiers!
아. 빗나갔다, 씨.
Attack this objective!
야, 찰리 있는 장화 쪽부터 일단 정리하자.
아, 우리 분대 엑스피스 날리는 새끼 그냥 파괴라.
근데 저 두 대나 있네, 미친?
아, 우리 분대 엑스피스 날리는 새끼 파괴라.
어, 나야. <laughs> 아, 근데 씨발, 그거 죽을 것 같아. 아, 탈출해야지. 여기에, 이 동네에 운이 다 있어.
야, 야, 빼자, 두 대다, 씨. 아, 안 돼.
기력, 기력이 다 떨어졌구만.
야, 눈 맞았는데, 왜?
아, 안 돼!
눈 맞았는데.
아, 씨발, 저승으로 사출당했어.
<laughs> 야, 미친. 아버지 장관에 두 대.
수습이 안 된다, 씨.
그러게 말이야. 이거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는 것 같아.
아, 깝다 씨. 야, 그래도 난 나름대로 즐김 했는데.
장로차가 내, 저기 내려와가지고 이거 어떻게 수습이 안 된다 이거는.
아, 제트스키로 한 명만 더 밟고 싶다. 그러면 정신승리 할 수 있는데 이거. 이게 없나? 아니, 이것은! 아! 안돼! 아! 참나. 아, 십삼 남았는데. 아, 다시 한번 가야지.
씨, 이 새끼.
이 새끼 내가 포기했을 거라 생각하겠지?
그 와중에 폭격기는 우리가, 우리가 뺏었네, 씨.
거기서 오질구만 씨발. 이 새끼야, 이번엔 안돼.
하다못해 찰리라도 먹어야 되는데.
아, 저 내 건데.
에코의 장갑차가 되고.
아, 아유, 아이고. 아, 미친놈아, 왜 칼로 찔러? 그냥 총으로 쏴 죽이지. 아, 씨발. 미친년.
우리의 드림은 끝나지 않았다.
온. 또 내렸네.
아, 내렸네. 어, 탔다. 라고 해봐. 아이, 능방, 씨. 어, 맞았네? 근데 투구가 없어.
잠깐만.
빼자. 아니, 얘네는 눈치를 왜 이렇게 빠르냐. 머리 내밀자마자 폭 쏘네.
홀은 쓰는 게 우리밖에 없어.
씨발, 타질까 이게?
야, 저, 씨, 아이, 보병. 머리 잠깐 내밀어봐라. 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거 타지면 인간승리인데 이거.
예, 잡았다. 야, 빼자, 빼자, 빼자. 야, 이 라브 미친 새끼.
안돼, 비켜 이 새끼야. 이거 내 거야. 아유, 좀, 좀, 좀 꺼져봐 좀.
<laughs> 다른 무소.
아이고, 이놈아. 이놈아, 이거 좀 타보자 씨.
이게 오른, 뭐네?
왜, 아, 엠비티 그만 써, 씨.
아웃소든 빡치네.
어, 뉴비가 말았어. 또 빡쳤어 마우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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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쟤네가 아주 단단히 삐졌나봐.
아, 아, 아우, 또, 또, 또 너니? 또? 또, 이 씨발 새끼야, 또 너야? 정들겠다, 이 족같은 새끼야, 진짜.
뭐야, 저 똥창인가? 왜 안 맞지?
아, 거지 같네.
찰리 한번 긁어보자.
We've neutralized Objective Echo.
야야야야, 씨.
Let me repair your vehicle.
영점 몇 초만 맞으면 어떡하냐.
어, 아유, 밟으려고 하더니 죽었네.
어? 라브 하나? 피했다. 라곤 해줘. 안녕.
오, 어우, 좋았어. 어우, 좋아, 어우, 좋아.
Hey, I can fix your vehicle. I spotted a sniper.
오케이, 터졌다. 뭐야? 아이씨.
Listen up. Spotted an enemy helicopter due north of your location.
로켓이 그냥 미간에 팍 꽂혀.
여기도 이상. 좋았어, 나선다.
There's an enemy soldier east of your location.
이 보면 너무 많다, 여기. 정리할 수가. 야, 이 씨발. 어차피 다 저건 수리, 수리해줄게, 기다려봐.
Enemy anti-tank soldier Objective Charlie has just been neutralized.
안 돼, 새끼야.
Enemy light armor has been identified west of your location.
세 마리네.
왜? 이런 말 압도적으로 졌네. 씨.
와, 망했어. 와, 미친, 질개만 내가 이 등이네.
와, 망했어.
게임 미쳤다.